오늘 아침 칠십이 세 민자 어르신은 스마트워치의 심박 알림을 무심코 넘기려다 멈추셨습니다. 괜찮겠지 했던 지난달 갑작스런 어지럼이 떠오른 거죠. 세르게이 영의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젊어지는 길엔 세 개의 다리가 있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것, 곧 다가올 것, 그리고 상상 같던 미래. 질문은 하나입니다. 지금 어디서부터 건널까요? 이 영상에서 그 첫 발을 우리 함께 떼겠습니다. 민자 어르신 친구는 가벼운 가슴 통증을 참고 버티다 밤에 구급차를 탔습니다. 검진만 했어도 라는 말을 남겼죠. 책은 첫 번째 원칙을 분명히 말합니다. 죽지 말기. 화려한 기술보다 먼저 위험을 피하고 시간을 버는 게 최우선입니다. 오늘의 작은 무시는 내일의 큰 후회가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겁주는 이야기가 아니라 행동으로 바꾸는 구체적 길잡이입니다. 세르게이 영은 세 개의 다리를 소개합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다리, 가까운 미래 기술의 다리, 그리고 먼 미래의 급진적 회복 다리. 목적은 단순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오늘 다리에서 시간을 벌면 내일 다리를 건널 기회가 생기고 그 다음 다리도 보입니다. 이 영상은 각 다리를 생활 속 이야기로 풀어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손을 잡아드립니다. 저는 운동 싫어요. 검진은 무섭고요. 기술은 어려워요. 다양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정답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린 스스로 묻습니다. 내 걸음을 막는 건 무엇일까요? 두려움일까요? 번거로움일까요? 비용일까요? 장면마다 실제 사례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어쩌면 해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 생활의 아주 작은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책은 기술을 어려운 말로 포장하지 않습니다. 쉬워야 오래간다. 혈압은 자동으로 기록되고 걸음수는 손목이 대신 세고 위험 신호는 손바닥의 진동으로 알려줍니다. 복잡한 건 뒤에서 에이아이가 합니다. 우리에겐 쉬운 버튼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반전이 시니어를 위한 진짜 혁신입니다. 어렵게 하는 것보다 쉽게 꾸준히 하는 것이 더 길게 살게 합니다. 세르게이 영의 현실적 조언, 죽지 말기는 사고와 지연된 진단을 피하라는 뜻입니다. 안전벨트, 낙상 예방, 약 정리, 정기검진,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통계는 말하죠. 많은 죽음이 피할 수 있었다고요. 오늘 우리의 사소한 준비가 내일의 생명을 지킵니다.
지금 거실과 약 서랍, 욕실 바닥부터 점검하겠습니다. 육십구 세 재훈 어르신은 욕실에서 미끄러져 엉덩관절을 다쳤습니다. 수술 후 회복했지만 걷기 자신감이 크게 줄었습니다. 책은 낙상 예방을 최우선 과제로 둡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 손잡이 설치, 밤엔 작은 조명, 실내 슬리퍼 교체. 사소해 보여도 이것이 당신의 십 년을 지킵니다. 재훈 어르신도 손잡이 하나로 다시 긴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책은 조기 진단의 힘을 강조합니다. 매일 아침 혈압을 재고 기록하기, 체중은 주 이 회, 평소와 다른 피로나 체중 변화는 메모하기, 스마트 체중계나 손목 장치가 자동으로 기록하면 더 좋습니다. 변화는 작은 경고음처럼 옵니다. 듣고 움직이면 큰 위기를 피합니다. 오늘 메모장을 열어 내 평소를 만들어 봅시다. 칠십 세 영자 어르신은 밤중 심박 변동 알림을 받고 다음 날 병원에 갔습니다. 부정맥이 조기에 발견되어 간단한 시술로 마무리했죠. 그 알림이 없었다면. 책은 웨어러블을 당신 주머니 속 조기 경보로 설명합니다. 장비는 거들 뿐 결정을 내리는 건 당신입니다. 알림을 무시하지 않는 태도, 이것이 생명을 구합니다. 세르게이 영은 정기검진을 미래의 나를 미리 보는 창이라 말합니다. 혈액검사, 폐암, 대장암, 유방암 등 권고검진 주기를 체크하고 집에서도 가능한 검사들을 활용합니다. 액체 생검 같은 새 기술은 피 한 방울로 위험 신호를 찾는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아직 모두에게 표준은 아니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빨리 발견할수록 치료는 간단해집니다. 책은 움직임을 가장 강력한 장수약이라 부릅니다. 매주 이백오십 분의 가벼운 유산소, 주 이 회의 근력, 매일 균형과 유연성, 숫자보다 중요한 건 쉬운 시작입니다. 칠 분 전신 루틴으로 시작해도 됩니다. 허벅지와 엉덩, 종아리가 당신의 낙상 위험을 내려줍니다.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만들어집니다. 시작만 하면 됩니다. 칠십사 세 성호 어르신은 한 달간 의자 스쿼트와 발끝 들기를 매일 십 회씩 했습니다. 처음엔 숨이 찼지만 이 주 계단이 덜 두려워졌습니다. 세르게이 영은 작은 승리의 반복이 수명을 연장한다고 말합니다. 근육은 우리의 예비 전기 배터리입니다. 필요할 때 에너지를 내고 혈당을 잡고 넘어지려는 몸을 일으켜 세웁니다. 양치하는 이 분 동안 한 발 서기, 부엌에서 그릇을 들 때 복부 조이기, 티비 볼 땐 발목 돌리기. 책은 일상에 스며드는 균형 훈련을 강조합니다. 균형은 뇌와 근육의 대화입니다. 자주 대화할수록 넘어짐은 멀어집니다.
장비가 없어도 됩니다. 습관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밤 양치할 때 어느 발부터 들어볼까요? 세르게이 영은 수면을 노화의 청소 시간이라 설명합니다. 일곱 시간 전후의 규칙적 수면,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침실은 어둡고 서늘하게, 오후 늦은 카페인은 줄이기, 낮잠은 이십 분 이내로 가볍게. 잠을 지키면 기억과 면역, 혈당이 안정됩니다. 내일의 활력은 오늘 밤 침실에서 시작됩니다. 책은 식탁의 원칙을 단순하게 말합니다. 채소와 콩, 견과와 통곡을 늘리고 설탕과 흰 밀가루를 줄이고 단백질은 과하지 않게 질 좋게, 열두 시간 밤 공복은 소화를 쉬게 합니다. 새벽 공복에 물 한 잔을 더해보세요. 과한 약 대신 식탁에서 염증을 낮추는 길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한 접시씩 바꾸기로 시작합니다. 육십팔 세 순자 어르신은 저녁 일곱 시에 식사를 마치고 아침 일곱 시에 첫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삼 주 후 속이 편안해지고 아침 혈당이 내려갔습니다. 책은 과도한 극단 단식이 아니라 일상의 쉬운 공복을 권합니다. 배고픔은 파도처럼 왔다가 갑니다. 물 한 잔과 산책으로 넘기면 됩니다. 몸은 쉬어야 회복합니다. 책은 혈당의 롤러코스터를 막으라고 합니다. 달달한 간식은 잠깐의 즐거움 뒤 피곤함을 남깁니다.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같은 음식도 혈당 반응이 더 완만해집니다. 일부는 연속 혈당 측정을 써서 자신만의 반응을 배우기도 합니다. 도구가 없어도 순서만 바꿔도 변합니다. 외로움은 흡연만큼 해롭다는 연구를 책은 소개합니다. 매주 약속 하나, 전화 한 통, 동네 모임 참여. 웃음은 혈관을 열고 목적은 새벽을 깨웁니다. 감사일기 세 줄은 스트레스를 내립니다. 마음을 돌보는 건 몸을 돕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오늘 누구에게 안부를 전해볼까요? 느린 복식 호흡은 불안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사 초 들이쉬고 육 초 내쉬기. 오 분만 해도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세르게이 영은 약과 기술 사이에 호흡 같은 기본기를 놓치지 말자고 강조합니다. 위기가 올 때 우리는 먼저 숨을 고릅니다. 그리고 다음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책은 분명합니다. 담배는 단호히 끊고 음주는 줄일수록 좋습니다. 쉬운 말이 아니죠. 그래서 도구가 필요합니다. 금연 보조제, 가족의 약속, 자주 가던 길을 바꾸는 생활 동선. 작은 승리를 칭찬하며 갑니다. 오늘 저녁 술자리는 한 잔 덜, 물을 한 잔 더. 내일 아침은 더 가볍습니다. 세르게이 영은 약과 보충제의 안전 우선을 강조합니다. 유행처럼 먹기보다 검증된 필요에 맞춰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비타민 디 결핍이면 보충, 오메가쓰리는 개인별 위험과 이득을 따져 결정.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식탁과 수면, 움직임이 기본이고 약은 빈틈을 메우는 도구입니다. 책은 메트포르민이나 라파마이신 같은 약을 장수 목적으로 자해 복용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연구는 진행 중이고 개인별 위험이 다릅니다. 당뇨 면역과 연결된 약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다리에서 할 수 있는 안전한 선택으로도 충분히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집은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입니다. 문턱 낮추기, 미끄럼 줄이기, 조명 밝게, 침대 높이 조절. 자주 쓰는 물건은 허리 높이에. 책은 환경을 바꾸면 의지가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넘어지기 어려운 집은 곧 더 오래 걷는 삶입니다. 오늘 오후 집안 한 바퀴 점검해 봅시다. 짧은 햇빛은 기분과 뼈에 좋고 깨끗한 공기는 폐와 심장에 이롭습니다. 아침 햇볕 십오 분, 환기 세 번, 물은 투명한 소변색이 목표. 책은 기본의 꾸준함이 기술보다 앞선다고 강조합니다. 자연은 무료이면서 강력한 보약입니다. 오늘 창문을 열고 짧은 산책을 시작해볼까요? 책이 권하는 태도는 간단합니다. 추측하지 말고 확인하자. 즉, 증상이 애매하면 숫자로 확인합니다. 혈압, 혈당, 체온, 산소 포화도. 숫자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다음 행동을 정해줍니다. 확인은 두려움을 줄이고 늦지 않게 합니다. 오늘의 확인이 내일의 안도가 됩니다. 이제 곧 도착할 기술의 다리입니다. 손목 장치는 더 똑똑해지고 집에서도 심전도를 보내고 의사는 화면으로 찾아옵니다. 액체 생검은 암을 일찍 찾고 인공지능은 엑스레이에서 작은 그림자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건 우리를 대신해 조기 발견 게임에서 이기게 해줍니다. 칠십삼 세 미정 어르신은 밤에 기침이 심해 걱정됐습니다. 병원은 멀고 새벽은 길었죠. 휴대전화로 원격 진료를 받았고 의사는 숨소리와 산소 포화도를 확인해 약을 처방했습니다. 다음 날 상태는 안정. 책은 기술이 접근성을 바꿔 건강 격차를 줄인다고 설명합니다. 아는 만큼 쓰는 만큼 가까워집니다. 인공지능은 의사를 돕는 보조운전입니다. 엑스레이와 엠알아이에서 미세한 변화를 찾아내고 당신의 웨어러블 데이터 흐름에서 이상 신호를 잡아냅니다. 하지만 마지막 결정은 사람의 몫입니다. 책은 기술은 도구, 주인은 당신이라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핸들을 놓지 않습니다. 피 한 방울로 여러 암의 흔적을 찾는 액체 생검은 책에서 중요한 미래 기술로 소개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표준은 아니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조기 발견이 치료를 쉽게 만듭니다. 의사와 상의해 자신의 위험도에 맞는 검사 일정을 세우고 새로운 기술이 표준이 되는 순간까지 오늘의 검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일부는 연속 혈당 측정으로 자신만의 반응을 배웁니다. 같은 밥도 사람마다 다르게 반응합니다. 책은 개인화의 시대가 오고 있다고 말합니다. 내 몸의 교과서를 내 데이터로 만드는 것이죠. 장비가 없어도 원리는 같습니다. 달게 먹고 졸리다면 몸은 과식을 알립니다. 몸의 언어를 배웁니다. 책의 마지막 다리는 상상 같던 영역입니다. 줄기세포로 조직을 복구하고 손상된 기관을 삼 차원 바이오프린팅으로 대체하며 유전자 편집으로 질병의 뿌리를 건드립니다. 세놀리틱스는 낡은 세포만 골라 치우는 약을 말합니다. 아직 모두에게 내일 적용되진 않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오늘 건강하게 버티는 일이 이 다리를 건너게 합니다. 줄기세포는 회복력의 씨앗입니다. 관절과 심장, 피부 재생 연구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책은 과한 기대와 무분별한 시술을 경계합니다. 임상 근거가 쌓이고 안전성 기준이 분명해질수록 우리에게 도움됩니다. 지금은 정보의 귀를 열고 믿을 만한 임상과 의사와 함께 결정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 크리스퍼는 유전의 오탈자를 고치는 도구로 설명됩니다. 혈우병이나 특정 유전 질환에서 희망이 보입니다. 하지만 책은 신중함을 강조합니다. 표적 정확도와 예기치 않은 영향, 윤리의 문제까지 함께 다룹니다. 우리는 과장보다 사실을, 속도보다 안전을 택합니다. 나이가 들면 기능을 잃은 노쇠세포가 쌓입니다. 세놀리틱스는 이 낡은 세포만 골라 없애 젊은 환경을 되찾는 약을 뜻합니다. 동물 연구에서 희망이 보이지만 사람에게 널리 쓰려면 더 많은 검증이 필요합니다. 책은 기대는 하되 지금 당장 자가 실험은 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삼 차원 바이오 프린팅은 손상된 기관을 대체할 예비 부품을 만드는 꿈입니다. 피부와 연골에서 시작해 더 복잡한 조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책은 기술의 속도에 놀라면서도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그날을 건강히 맞이할 체력과 마음을 준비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책은 내 건강 데이터를 모아 가상의 디지털 쌍둥이를 만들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음식, 약, 운동의 반응을 미리 시뮬레이션해 최적의 선택을 도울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모든 기능이 오지 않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데이터를 깨끗하게 모으는 것, 규칙적 측정이 미래의 예측을 정확하게 합니다. 세르게이 영은 장수 도약 속도를 말합니다. 매년 기술이 건강 수명을 일 년 넘게 늘릴 수 있다면 우리는 시간이 우리 편이 되는 지점을 지난다고요. 그날을 기다리는 비결은 단순합니다. 오늘 건강하게 버티는 것.
오늘의 수면과 식사, 움직임이 내일의 기술을 만나 젊음을 연장합니다. 육십오 세 도윤 어르신은 값비싼 보충제를 여럿 구입했지만 겨울엔 늘 응급실을 드나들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안전벨트와 미끄러운 신발, 책은 화려한 것보다 기본을 챙기라 말합니다. 안전벨트는 매번 매고 겨울 신발은 바닥이 든든한 것으로. 그의 겨울, 응급실은 그의 목록에서 사라졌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질문이 남습니다. 나의 첫걸음은 무엇일까? 다음 장면부터는 일주일마다 한 가지씩 육 주 실천 계획을 제시합니다. 쉽고 구체적이고 중간에 멈춰도 다시 이어갈 수 있도록 지금 마음속으로 하나를 골라두세요. 우리는 다음 주부터 함께 시작합니다. 첫 주는 죽지 말기와 확인하기입니다. 욕실 손잡이 설치, 미끄럼 매트 깔기, 집안 조명 점검, 아침 혈압 측정 시작, 체중을 주 이 회 기록, 약 정리는 주기와 용량을 종이에 적어 부착합니다. 이 한 주만 해도 불안이 줄고 다음 주를 준비하는 발판이 생깁니다. 둘째 주는 칠 분 전신 루틴과 십 분 걷기입니다. 의자 스쿼트 십 회, 벽 밀기 십 회, 발끝 들기 십 회. 매일 한 번, 가능하면 두 번, 걸음수는 천 보만 늘려도 충분합니다. 루틴은 짧아야 오래갑니다. 달력에 checking하며 작은 승리를 수집해 보세요. 셋째 주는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수면 고정입니다. 침실을 어둡고 서늘하게 만들고 잠들기 전 화면은 한 시간 줄입니다. 낮 커피는 점심 이전에, 아침엔 햇빛으로 몸의 시계를 맞춥니다. 잠이 고정되면 하루가 부드럽게 굴러갑니다. 넷째 주는 식사 순서와 공복 열두 시간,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우고 단백질을 먼저, 탄수화물은 나중에. 저녁 일곱 시에 마치고 아침 일곱 시에 시작. 달달한 간식은 하루 한 번 작은 접시에. 물은 식전 한 컵씩, 배부름 대신 가벼움을 목표로 합니다. 다섯째 주는 사람과의 연결과 하루의 목적을 만듭니다. 주 이 회 산책 약속, 전화 명단 세 명, 작은 봉사나 취미 모임 참여, 감사일기 세 줄, 외로움을 줄이면 수면도 혈압도 좋아집니다. 내일 일어날 이유가 많을수록 오래 삽니다. 여섯째 주는 웨어러블과 원격 진료 익숙해지기입니다. 심박걸음 수면을 자동 기록하고 알림을 과하게 설정하지 않습니다. 병원 앱을 설치하고 가족과 영상통화 테스트, 기술은 어렵지 않아야 오래갑니다. 버튼 하나, 알림 하나로 건강을 앞당깁니다. 칠십일 세 명자 어르신 부부는 육 주 계획을 함께했습니다. 남편은 의자 스쿼트로 무릎 통증이 줄고 아내는 수면 고정으로 새벽 각성이 사라졌습니다. 두 사람의 아침 혈압은 내려갔고 주말엔 시장까지 걸어갔습니다. 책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함께하면 더 오래, 더 즐겁게 갑니다. 한 번은 알림을 무시했습니다. 칠십이 세 진수 어르신은 심박 이상 알림을 세 번 넘겼고 결국 심한 어지럼으로 응급실에 갔습니다. 다행히 큰일은 아니었지만 그날 이후 그는 알림을 조기 경고로 받아들였습니다. 책은 말합니다. 도구는 거들 뿐 태도가 생명을 바꿉니다. 우리는 급진적 기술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오늘을 가볍게 만들면 내일을 길게 만들 수 있습니다. 책은 낙관적 현실주의를 권합니다. 희망을 갖되 오늘의 할 일을 합니다. 수면, 식탁, 움직임, 사람, 확인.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우리는 다음 다리 앞에서 웃고 있을 것입니다. 첫째, 위험을 피하고 조기 발견으로 시간을 번다. 둘째, 가까운 기술을 생활 속에서 활용한다. 셋째, 먼 미래를 위해 오늘의 몸과 마음을 단단히 한다. 이 세 다리는 순서가 아니라 동행입니다. 어제보다 한 걸음, 오늘보다 내일 한 걸음. 젊어지는 길은 생각보다 조용하고 꾸준합니다. 지금 당신의 첫걸음을 고르세요. 혈압 기록, 욕실 손잡이, 칠 분 루틴, 수면 고정, 한 통의 안부 전화. 작아도 시작이 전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내일은 더 젊은 당신의 하루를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실천하실 차례입니다.